안녕하세요. 오늘은 일본의 삼 대 미항 항구 도시죠. 고베 여행에 대해서 예, 잠깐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고베는 가보셨죠? 그 오사카 여행하면서 가는 군데가 한 세 군데 돼요. 그래서 그 고베, 그리고 교토, 나라. 자, 여기는 당일치기로 많이들 한 번씩 갔다 오시는 데가 그 간사이 지역 여행 코스가 되겠죠. 오사카 지역을 하고 보통 한 번씩 다녀오는 코스가 이쪽에 고-, 그 중에 하나가 고베 항구가 되겠습니다. 고베 항에 가시면은 굉장히 볼 게 많아요. 예, 제목 그대로 삼 대 미항이면은 굉장히 아름다운 그 항구가 있습니다. 특히 밤 야경이 죽여줘요. 그쪽에 하버랜드 쪽에 가시면은 다섯 시 이후로 노일, 노을들이 굉장히 멋지게 이렇게 켜서요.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아니면 술 한 잔 드시면서 이제 고베의 멋진 그 항구를 관람하면서 노을을 한번 구경을 하시기 바랍니다. 야경이 정말 끝내줍니다. 그 하버랜드부터 해서 기타노 이진칸까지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나오는데, 거기까지 쭉 걸어갔다 오시면은 그 고베 여행의 한 오십 퍼센트는 여행 그 다 끝납니다. 특히 그쪽에 가시면은 유럽풍 도시도 있죠. 중국관도 있고 네덜란드관도 있고 영국관도 있고 그 스타벅스도 있어요. 그래서 스타벅스 한 잔 이렇게 드시면서 그 건물들 구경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건물들 그 들어갈 때마다 입장료를 내는 게 단점입니다. 그 입장료 내려면 좀 아까운 게 있는데 다 들어가실 필요는 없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한 개 정도만 해서 들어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시간 좀 나, 남으시면은 그 로코산 같은 데 가서 일본의 삼 대 야경 보셔도 되고요. 난킨마치 가시면은 차이나타운이 크게 어마어마한 크게 있으니까 여기서 별미 맛집 이렇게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서론이 길었는데 인천공항 여섯 시에 도착을 하시고요. 그 엘제이 진에어 타고 간사이 공항에는 아홉 시 삼십 분에 떨어지게 됩니다. 간사이 공항 떨어지면은 빨리 서둘러 가지고 렌트카는 그 이앞번에 간사이 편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이 층으로 빨리 가셔야 됩니다. 이 층 그 간사이 공항 찾아가셔 가지고 렌트카 찾는 그 찾는 거 그때 설명을 해드렸었죠. 그래서 렌트카를 부지런히 찾고, 어, 가셔야 돼요. 거리가 한 오 분 정도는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그 빨리 이 층으로 가서 그 찾으셔야 됩니다. 에어로 프라자 그쪽 가시면은 렌트카 회사들이 줄줄이 다 있으니까 거기서 수속받고 바로 출발하시기 바랍니다.
여기 그 간사이 공항에서 고베까지는 시간이 꽤 걸려요. 그래서 그 고베까지 가서 골프를 치시기에는 그날은 못 칩니다. 그래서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선택하셔야 됩니다. 고베까지 가서 여행 코스를 잡고 여행을 하든지, 아니면 조금 서둘러서 간사이 공항에서 가까운 골프장 가서 치고 저녁에 가시든지, 이게 좋겠죠. 그래서 십팔 킬로미터 정도 있는 그 이즈미 사노 골프클럽 한 칠천오백 엔 정도고요. 이십팔 분 거리입니다. 충분히 가시면은 열두 시 티업이면은 뭐 점심까지 챙겨 드실 수 있겠죠. 또 간사이 공항 골프클럽 같은 경우는 삼십일 킬로미터 정도 나오니까 예, 둘 중에서 하나 시간이 닿는 대로 하나를 치고 고베 시내로 이동을 한 다음에 고베에서 이렇게 신, 쇼핑과 맛집 투어를 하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가시면은 그 산노미야 같은 데서 그쪽이 중심이다 보니까 그 쇼핑하고 맛집 모든 게 그쪽에서 구경을 하면은 고베의 저녁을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첫날 주무시고 이 일차, 삼 일차는 이십칠 홀에 도전을 한다. 하루라도 한번 이십칠 홀에 도전을 하면은, 어, 가서 찐을 뽑고 오겠죠. 금액도 뭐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. 저 오고베 골프클럽 같은 경우는 삼 점 팔 평점에 이십이 킬로미터 이십오 분 걸립니다. 육천칠백 엔 걸리죠. 육천칠백 엔. 로타리 골프클럽도 삼 점 팔, 그래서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걸리고요. 삼십 분 정도 걸리니까 오천 엔 정도 합니다. 미키 세븐핸드 레드클럽도 평점 삼 점 오고요. 이십오 킬로미터에 삼, 삼십오 분이면 되고, 단가가 이게 가성비가 짱입니다. 오천 엔이면은 사만 원대예요. 사만 원대. 그러면은 이틀간 쳐도 십만 원에 십팔 홀, 십팔 홀 치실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경비를 어차피 생각을 해야 되니까 이런 것들 둘 중에서 하나씩은 넣어서 치시면은 골프비를 굉장히 줄이실 수가 있어요. 그 고베에서 그 뭐야 간사이 공항까지 그래도 거래가 그, 그 거리가 조금 있어요. 그래서 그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 거리 감안해서 좀 출발하실 때 이렇게 출발을 하셔야겠죠. 일곱 시 십 분이니까 그래도 다섯 시까지는 공항에 도착한다 생각하시고 이렇게 가셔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삼 일차에는 좀 아침에 빨리 어, 치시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야 오후 일정이 여유가 있습니다. 간사이 공항까지는 한 시간 잡으셔야 됩니다. 키로수로 고속도로가 한 칠십 킬로미터 되는데 고속도로다 보니까 어, 그렇게 빨리 갈 수 있어요. 한 오십 분에서 한 시간 사이면은 갈 수 있는 거리니까 그거 감안해서 스케줄 잡으시고요. 삼 일차 같은 경우는 단가가 더 싸죠. 고베 파인우즈 골프 사 점 일에 한 삼십사 분 거리에 오천구백구십 엔 정도 해당이 되고요. 포레스트 미키 골프 클럽도 사천구백 엔입니다. 사천구백 원. 어, 골프 치시기에는 요 골, 고베 쪽 이쪽에 이박 삼 일로 풀로 가더라도 단가 예상해 보면은 팔십만 원이 안 나옵니다. 그러면 팔십만 원이면 요즘 한국에서 그냥 두 번 골프 치는 그런 가격이에요. 저도 또 지난주에는 저기 충주까지 갔다 왔는데도 충주에서도 한 십팔만 원 그린피 하더라고요. 그러면 카트비 십오만 원, 캐디피, 카트비 십만 원, 캐디피 십오만 원, 왔다 갔다 왕복 기름값 뭐 이러저다 보면은 정말 두 번 치는 금액이죠. 여기는 그 이박 삼 일 하더라도 항공료 삼십만 원, 렌트 칠십칠만 원, 일 인당 단가입니다. 이렇게 비용하더라도 한 팔십만 원 정도니까요. 이번 휴가 때 좀 미리 계획을 하셔서 한번 다녀오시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 자, 오늘 시간에는 일본의 삼 대 미항 고베 여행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